마지막으로 네, 정말 매도는 어렵습니다. 그죠? 매수는 그래도 매수의 기술, 매도의 예술 가겠습니다. 매수는 기술적 분석들을 동원해서 또 정말 싸게 버티고 사는데, 야, 매도는 정말 올라도 문제예요. 올라도 올라도 야, 올라도 매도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리고 팔고 났는데 오르면 그것도 이익 받는데도 또 속상합니다. 그죠? 엘오티 베큐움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올랐어요. 이게 어디야? Thank you 합니다. 감사합니다. 팔았어. 그런데 그 다음날 다시 십 퍼센트 오르면 네, 감사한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쪼그라들죠. <laughs> 왜 팔았을까? 버틸걸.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도 중요하고 매도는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매수의 기술, 매도의 예술에 대해서 시리즈로 쭉 얘기를 하고 있고요. 최근 며칠간 거래의 신이라고 하는 일본의 에도시대 쌀거래로 거부가 됐던 혼마 무네히사의 얘기를 했는데 드디어 제가 이제 피피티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보여주십시오. 혼마 무네히사가 얘기하는 매수의 기술, 매도의 예술. 거래는 시작이 중요하다. 시작이 첫 단추를 잘 끼야 된다. 비싸게 사고 뭐 흥분해서 사고 이러면 수익 낼 수 있죠. 그러나 내기 어렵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좋아 보신다고 내일 살게요. 오, no. 내일 장이 안 열립니다. 열리더라도 내일 사는 게 아니라 두고 봐야 됩니다. 두고 보고 막 사고 싶은 흥분을 참아야 되는 거죠. 욕심을 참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최소한 삼 일을, 삼 거래일을 지켜봐라. 네. 주식을 언제 매수할 것인가? 수많은 방법이 있죠. 혼마 무네히사는 사실은 일본의 에도 시대면 언제입니까? 천사백 년대, 천삼백 년대 됩니까? 지금으로 얘기하면 뭐, 뭐, 최소한 오백 년, 칠백 년 전 얘기인데 이분이 기술적 분석상 삼천, 자기는 삼천일 때 산다는 거예요. 삼천. 네, 삼천이 코스피 삼천이 아니라요. 세계의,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삼중 바닥을 얘기합니다. 삼중. 세계의 천을 만들 때. 그러니까 우리가 바닥에서 뭐 이중 바닥, 삼중 바닥은 뭐, 뭐, 누가 뭐라 그러더라? 자다가도 일어나서 산다고? 그렇게 자기가 추세를 쭉 보다가 하락하다가 삼중 바닥을 만들 때 삼천일 때 자기는 주식을 산다는 겁니다. 언제 매도할 것인가? 삼산, 헤드앤숄더죠. 그죠? 나중에 뭐 붙인 게 헤드앤숄더인데 이분은 정말 오백 년, 칠백 년 전에 분, 분이 그 기술적 분석을 했다는 거예요. 일본에. 이 삼산에서 한번 올랐다가 조정받고 어깨에서 네, 머리를 만들고 확인하고 다시 어깨를 만들 때 삼산일 때 헤드앤숄더에서 확인하고 판다는 거죠. 그렇게 매도한다. 이 얘기는 제가 안 드리, 안, 말씀 안 드렸는데 어쨌든 혼마 무네히사가 그런 얘기했고요. 시장이 말하는 소리를 들어라. 시장이 말하는 소리. 시장이 말을 합니까? 여러분들 시장이? 시장이 말을 해요? 말하죠.
저, 저같이 방송에서 나오는 사람이 말하는 거 말고요. 뉴스에서 말하는 거 말고요. 유튜브에서 말하는 거 말고요. 예, 시장이 말한다니까요. 시장을, 그래서 우리가 요리 보고 조리 보고 거래량도 보고 투자 주체도 보고 뉴스도 보는 겁니다. 리포트도 보는 게 시장에서 심리적으로 막 사고 싶어 하죠. 사람들이 흥분하는 거죠. 그러니까 추세를 보라는 거예요. 추세. 그러니까 지금처럼 추세 상승 구간에서는 사고 팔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따라가라. 대, 시장 참여자들의 인간 심리, 대중의 심리를 읽어라. 시장이 말하는 소리를 들어라. 시장에 순응하라. 매수 적기를 놓쳤다면 냉정하게 흥분해서 사지 말고 때를 기다려라. 네, 기회는 또 올 수 있다는 거죠. 혼마 무네히사의 매수의 기술, 매도의 예술. 이익은 크게 늘려라. 중간에 이익 났다고 팔지 말고 끝까지 버텨라. 아, 이게 제가 저, 저, 저 화면 때문에 이게 잘 안 보이시는군요. 네. 그 이익을 크게 늘려라. 그 다음에 요게 적당한 선에서 이익을, 이익을 실현하라. 요 두 가지는 좀 상처, 아, 감사합니다. 저 화면 빼주셨습니다. 네. 보시라고요. 우리 관리자, 우리 관리자님 너무 thank you합니다. 네. 요거는 두 개가 좀 상충됩니다. 이익을 사실은 사인펜, 형광펜. 적당한 선에서 이익을 실현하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죠? 이게, 이게 날아가지 않게, 않게. 그런데 또 한편에 이익은 크게 늘려라. 이건 두 가지가 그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혼마 무네히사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네가 정말 바닥에서 제대로 샀다면 이런 거는 쭉 중간에 흔들리지 말고 정말 어, 이 주식으로, 무네히사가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 표현인데 이 주식으로 그냥 어, 직장 그만둘 만큼 크게 먹으라는 거, 크게, 그죠? 이것도 맞고, 너무 이익을 가지고 그냥 욕심내다가 우물쭈물하다가 이익을 놓치지 말고 적당한 선에서 이익을 실현하라. 요 두 가지는 굉장히 사실은 여기서만 보면 상충되는 내용인데요. 다 맞는 말이기 때문에요. 그죠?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천정에 사지 말고 바닥에서 팔지 말아라. 네, 이 얘기 한 말씀드렸습니다. 네. 당연한 얘기 왜 하세요? 누가 천정에 사요? 누가 바닥에 팔아요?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네. 천정에서 사지 말아야 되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천정인 경우, 고점인 경우 무지 많죠? 네. 바닥에서 팔지 말라고 했는데 버티다 버티다, 예, 버티다 버티다가 개기다 개기다가 팔았는데 그게 나중에 바닥이 경우, 바닥이 되는 경우 많습니다. 천정에서 사는 경우 많고요. 바닥에서 파는 경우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 살려고 노력하고 천장에서 팔려고 노력해라. 쉬는 것도 중요하다. 네, 투자는 매수를 해야 할 때가 있고 매도를 해야 될 때가 있고 완벽히 쉬어야 할 때가 있다. 무네히사가 그런 얘기를 했고요. 지난번에 그 우리 또 월가의 그 전설적인 그 분들의 얘기를 되면 누구 그런 얘기 했는데, 매수를 주식시장에는 매수를 해야 될 때가 있고 매도를 해야 될 때가 있고 낚시를 떠나가야 될 때가 있다. 쉴 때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쉬는 것도 중요하다. 일 년 내내 삼백육십오 일 거래하다 보면 이익에서 멀어진다. 또 쉰다는 게 조금 더 해도 되죠. 네, 여러분들. 쉰다는 게 그냥 다 팔고 그냥 이, 이 에이치티에스 덮고 놀러 가라는 게 아니라 쉰다는 거는 포지션을 제로로 만들어 놓고 매수 매도 포지션이 없는 상태에서 시장을 객관적으로 보라보라는 거고요. 원칙이 있어야 된다. 어제 잠깐 말씀드렸는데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비즈니스 모델이 있다. 투자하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투자법이 무엇이든 간에 초단위 매매를 하던 어, 주식을 사고 이민을 가는 장기 투자를 하던 자신만의 투자 기법이 있어야 된다. 당연한 말이고요. 열받아서 팔지 마세요. 네, 화가 난다고 팔거나 뭐 오기 때문에 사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스스로를 망가뜨리는 행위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심심풀이 살아서 거래하지 마라. 돈이 적다고? 네. 에, 지금 요 금액은 없어도 되는 돈이라고? 잃어도 된다고? 그 돈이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죠? 잘 모르면 나눠서 팔아라. 이 얘기도 분할 매수 분할 매도고요. 오늘은 요 얘기 좀 해드리려고 마지막으로. 네. 자신만의 자금관리 원칙을 세워라. 네, 자금관리 원칙. 저는 이제 얼굴 보여주셔도 됩니다. 네. 우리가 투자할 때, 투자하려면 여러분 이니셜, 영문자 이니셜 M이 필요합니다. M. M이 필요합니다. 투자하려면. M이 뭐죠? M? Money가 필요하죠. 머니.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다들 투자하려면 돈이 있어야죠. 밑천이 있어요. 시드 머니가 있어야 되는데 더 중요한 건 돈 자체가 아니라 투자 자금을 관리하는, 관리하는 기법, 원칙, 매니지먼트를 잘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오백만 원을 투자하든 오천만 원을 투자하든 오억 원을 투자하든 그 금액보다 그 돈을 어떻게 잘 관리하느냐가 중요한 건데요. 자금을 어떻게 잘 운용하는 건가 잘 들어보세요. 관리하는 방법이 많습니다. 실제로 이런 사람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익이 났을 때 자기 계좌에서 이익금만 쫙쫙 뺍니다. 네, 투자 자금으로부터 이익금을 분리해 놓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어, 나 백만 원 벌었어. 어, 그리고 밥 사는데 그 다음날 보면 이백만 원 잃어요. 그러면 그게 이익을 났다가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가상의 이익이 아니라 확실한 이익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익이 천만 원을 넣었는데 백만 원 벌었어. 그럼 백만 원 딱 다른 계좌로 빼는 겁니다. 또 하다가 오십만 원 벌었어. 오십만 원 빼는 겁니다. 그러면 어, 또 오십만 원 뺍니다. 그럼 옆에 계좌는 이백만 원이 돼 있잖아요. 지금 계좌가 어찌 되든 간에 딱 그렇게 투자 자금을 분리해 놓는 경우도 있고요.
이익금, 그러니까, 아, 이익금과 투자금 보통 합쳐서 같이 하죠. 하는데 그러다 보면 원금마저도 이익금도 서서히 줄어들고 원금마저 까지게 되면 마음이 마상을 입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다는 거고요. 자금 관리의 얘기입니다. 제가 이런 얘기도 한번, 이런 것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이익금만 빼는 게 아니라 원금을 빼고 이익, 이익 난 건 가지고는 정말 자유롭게 투자해서 아무 데 투자해도 되겠더라고요. 제가 한번 해봤는데 예를 들면 뭐 어떤 주식을 가지고 이익이 많이 났어. 크, 대박 맞췄어. 아, 오백만 원 투자했는데 순간적으로 오십만 원 이익이 났다. 그 돈을 빼서 놓을 수도 있고 그 오십만 원을 가지고 조금 더 위험한 종목에 투자해도 되는 거예요. 바이오? 야, 내가 그런 종목 모르겠는데 이런 오십만 원 분명히 이익이 난 거잖아요. 이제 이익이 난 종목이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더 위험적인 데 투자하더라도 나중에 훨씬 그 좀 위험 taking을 할 수 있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방법이 있고 혼마 무네히사는 이런 방법을 썼습니다. 추가 자금은 절대로 투입하지 않는다. 네. 손실이 났다고 자금을 추가로 투입하면 추가로 손실을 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죠? 손실이 났으니까 야, 내가 오백만 원 했는데 백만 원 잃었어. 오, 이거 봐라. 만만치가 않네, 시장이. 내가 뭐 돈이 오백만 원밖에 없는지 아냐? 마켓에게 시비를 걸면서 오백만 원 더 가져와요. 손실 나서 들어가면 네. 앞에 오십만 원 만회할 확률이 높을까요? 더 깨질 확률이 높을까요? 더 깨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돈을 자금을 정하고 그 이상 투입하지 말아라. 혼마 무네히사의 말입니다. 욕심 때문에 그리고 이익이 나고 있다고 해서 추가로 투입하는 것도 별로 좋지 않다는 겁니다. 포지션이 이익이 나고 있다가 추가적으로 더 넣는데 손실로 가는 경우도 많다는 겁니다. 물론 이건 달라요. 처음에 내가 오백만 원 투자하다가 연습하고 나서 잘 돼서 나중에 추가적으로 금액을 넓힐, 넓힐 수는 있죠. 투자 금액을 확대할 수는 있지만 지금 오백만 원 투자하기로 해놓고 열받아서 잃어서 더 가져오는 거 안 된다는 거예요. 추가, 절대로 절대로 추가 투입하지 마라. 투자 자금 가운데 일정 부분만 투자하는 것도 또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어떤 분은 이제 그러니까 천만 원이 있으면 천만 원을 다 투자하는 게 아니라 천만 원 가운데서도 실제로 매매 계좌는 오백만 원만 오십 퍼센트 아니면 맥스로 한 칠십 퍼센트. 어, 천만 원 중에 칠백만 원만 투자하고 삼백만 원은 남겨두는 거죠. 현금을 일정 부분 남겨두는 겁니다. 그러면, 어, 어떤 유익이 있냐면요. 이제, 에, 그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안정감이 있습니다. 안정감을 확보할 수 있고요. 칠백만 원 투자한 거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손실이 줄 수 있고 정말 좋은 기회가 있을 때 이거를 마지막으로 정말 응원군을 보내서, 어, 더 투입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일시적이어야 됩니다. 투입했다가 좋으면 또 빼고. 예를 들면 연말에 좋은 기회가 있다고 하면 지금 삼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가지고 있다고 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배당 같은 경우 좋은 기회가 그것도 거의 확실하다고 할 경우에 삼십 퍼센트를 투입했다가 배당 수익률 보고 또 빠져서 원금으로 나누고, 계좌 속에 일정 부분의 현금이 있는 것은 마치 성능 좋은 무기를 숨기고 있는 것과 같다. 이렇게 혼마 무네히사가 얘기하는데, 아, 굉장히 좋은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에이, 내가 지금 뭐 천만 원, 천만 원도 많긴 하다. 네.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해서 지금 거기서 오백만 원만 투자하고 오백만 원 놔두라고요? 천만 원 가운데 칠백만 원만 하고 삼백만 원 놔두라고요? 아니, 천만 원도 지금 적은데 뭐 들어왔으면 확 사고 확 빠지는 거지 뭐 사나이 가슴에 뭐, 뭐, 뭐 있나? 질러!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금 관리가. 예. 천만 원 가운데서도 일정 부분 주식을 사고 나머지는 비축해 놓고, 네. 필요할 때 들어가서 빠지고, 일정 부분의 현금을 놔두게 되면 운용상에도, 어, 이 운신의 폭 여지가 있고, 그리고 마음의 안정이 있다니까요. 그 정도를 가져가게 되면요. 네. 거래신 혼마 무네히사가 얘기한 매수의 기술, 매도의 예술. 네. 기술을 배우고 예술을 실현해야 되는 거죠. 예술적인 거는 배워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